기차가 탈선하고 충돌하는 끔찍한 사고. 와, 정말 상상만 해도 아찔하죠? 근데 사실 우리는 매일같이 아주 안전하게 열차를 이용하고 있잖아요. 그건 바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철통같이 작동하는 어떤 안전 논리 덕분입니다. 오늘 바로 그 철도 재앙을 막는 핵심 안전장치, 쇄정의 원리에 대해 아주 쉽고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한 문장, 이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모든 것의 핵심을 담고 있습니다. 진로가 틀리면 사고, 폐로가 풀리면 위험, 표시가 어긋나면 혼선. 바로 이 세 가지 위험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말 그대로 철도를 지키는 세 명의 수호자들이 있거든요. 지금부터 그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쇄정이 뭘까요? 한자로 보면 쇠사슬로 잠근다는 뜻인데요. 이름부터가 뭔가 단단하죠? 이 강력한 개념이 어떻게 철도 안전의 가장 기본적인 초석이 되는지 그 정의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간단히 말해서요. 쇄정은 일종의 안전 규칙 같은 겁니다. 시스템을 만들 때부터 아예 위험한 조작이나 명령의 조합은 불가능하도록 서로서로 제약을 걸어놓은 논리적인 규칙들의 집합인 거죠. 애초에 사고가 날 수 있는 길을 원천 차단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쇄정 메커니즘은요, 딱 이 하나의 절대 원칙을 따릅니다. 시스템에 조금이라도 뭔가 이상하거나 작은 고장이라도 감지되면 무조건, 무조건 가장 안전한 상태, 즉 정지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안전에는 그 어떤 타협도 없다는 뜻이죠.
자, 그럼 이제 철도를 지키는 세 명의 수호자를 차례로 한번 만나볼까요? 첫 번째 수호자는 바로 진로 쇄정입니다. 이 친구는 열차가 출발하기도 전에 모든 계획을 세우고 경로의 안전을 완벽하게 확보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럼 이 첫 번째 수호자의 임무는 뭘까요? 아주 명확하고 간단합니다. 바로 내가 갈 길이 다른 열차가 올 길과 절대로, 절대로 겹치지 않도록 보장하는 것. 이게 전부입니다.
진로 쇄정의 철칙은 정말 간단해요. 충돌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경로는 애초에 설정조차 할 수 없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시스템이 위험한 교차로에 미리 커다랗게 X 표시를 해두는 거나 마찬가지죠.
자, 이 과정을 한번 보세요. 관제사가 경로를 딱 설정하는 순간 그 경로와 부딪힐 수 있는 다른 모든 길은 말 그대로 자물쇠로 잠겨버립니다. 조작 자체가 안 돼요. 그리고 나서야 비로소 열차한테 이제 가도 좋다는 신호를 줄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처럼 진로쇄정은 열차가 출발하기 전에 모든 걸 계획하고 확보하는 시스템의 총괄 계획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경로가 안전하게 설정됐고 열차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수호자인 폐로쇄정이 임무를 이어받아서 그 여정 자체를 보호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이 두 번째 수호자의 단 하나뿐인 임무는 뭘까요? 네, 바로 지금 달리고 있는 그 열차, 그 자체를 보호하는 겁니다. 여기엔 타협이란 없습니다. 궤도 회로가 지금 내 위에 열차 있어 하고 그 존재를 감지하는 순간 그 경로는 열차가 완전히 통과할 때까지 절대 바꿀 수 없도록 말 그대로 동결시켜버립니다. 열차가 달리고 있는데 그 밑에서 선로가 바뀌는 그런 끔찍한 상황을 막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안전의 책임이 어떻게 넘어가는지를 명확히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진로 쇄정이 경로를 계획하는 역할이었다면 이 두 번째 폐로 쇄정은 그 계획된 경로 위를 달리는 열차를 물리적으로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하는 겁니다. 보호의 초점이 계획에서 실행으로 옮겨가는 거죠.
자, 드디어 마지막 수호자, 표시 쇄정입니다. 이 수호자는요, 기관사에게 녹색 신호를 딱 켜주기 직전 시스템의 명령이 현장에서 실제로 잘 이행됐는지 최종적으로 확인하는 까다로운 감사관 역할을 합니다.
그럼 이 마지막 검증 단계는 뭘까요? 이건 신뢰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컴퓨터가 선로 바꿔 하고 내린 명령을 그대로 믿는 게 아니고요. 현장에 있는 장비가 네, 주인님, 명령대로 바꿨습니다 하고 보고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증거를 요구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이 수호자는 단순히 명령만 믿지 않아요. 현장의 선로 전환기, 신호기 같은 하드웨어로부터 네, 명령대로 위치 잡았습니다 하는 물리적인 증거, 즉 보고를 받아야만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게 바로 시스템의 최종 fact checker인 셈이죠. 맨 처음에 말했던 거 기억나세요? 표시가 어긋나면 혼선이다. 바로 그 혼선에 막는 최후의 보루인 겁니다. 신호등 색깔이 현장의 실제 상황을 100% 정확하게 반영하도록 보장하는 거죠.
자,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세 명의 수호자는요, 각자 따로따로 움직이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들이 서로 어떻게 맞물려서 정말 철옹성 같은 삼중 방어 체계를 구축하는지 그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안전한 신호가 만들어지는 여정입니다. 1단계 진로 쇄정을 통과하고, 그리고 2단계 폐로 쇄정도 통과하고, 그리고 마지막 3단계 표시 쇄정까지 이 세 개의 논리적인 관문을 모두 통과해야만 합니다. 또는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중 어느 하나라도 실패하면 결과는 언제나 가장 안전한 정지 신호가 되는 거죠.
이걸 공학적인 관점, 즉 REMS 기준으로 보면 이 시스템이 얼마나 대단한지 더 뚜렷해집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똑같이 작동하는 신뢰성, 불필요한 정차를 줄여서 운행 효율을 높이는 가용성, 혹시 고장이 나도 원인 파악이 쉬운 정비성, 그리고 무엇보다 어떤 고장이 나더라도 결국엔 가장 안전한 정지 상태로 끝나는 절대적인 안전성. 이 모든 걸 만족시키도록 설계된 겁니다.
자, 지금까지 알아본 이 복잡해 보이는 삼중 방어 체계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겁니다. 진로 설정은 출발 전 설정을 책임지고, 폐로 설정은 달리는 열차의 통과를 보호하고, 마지막으로 표시 설정은 모든 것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한다. 설정, 통과, 확인. 이 세 단어만 기억하셔도 오늘 내용의 핵심은 다 가져가시는 겁니다.
이제는 모든 것이 소프트웨어와 인공지능으로 제어되는 시대로 가고 있죠. 그렇다면 여기서 마지막 질문을 던져봅니다. 사람의 개입 없이 AI가 스스로 경로를 정하고 열차를 운행할 때 설정을 확보하고 통과를 보호하며 상태를 확인한다는 이 100년 넘은 안전 철학은 과연 어떻게 진화해야 할까요? 어쩌면 기술이 아무리 발전하더라도 우리는 결국 이 가장 기본적인 원칙으로 다시 돌아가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